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한준호입니다. 화천대유 오십억 클럽 명단이 국민의힘의 자백에 의해서 공개가 됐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청와대 인근에서 더 이상 헤매지 말고 이에 대한 즉각적인 해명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박수영 국민의힘 의원이 금융위원회 국정감사에서 정영학 회계사 녹취록과 복수의 제보를 인용하면서 화천대유로부터 오십억 원씩 받기로 한 여섯 명의 명단을 공개했습니다. 박수영 의원이 밝힌 여섯 명 중 다섯 명은 모두 박근혜 정부 인사였습니다. 권순일 대법관, 김수남 검찰총장, 박영수 특별검사는 박근혜 정부에서 임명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미 아들이 오십억을 받은 것으로 밝혀진 곽상도 의원과 최재경 검사는 박근혜 청와대의 민정수석이었습니다. 국민의힘 박수영 의원이 오늘 화천대유의 몸통이 국민의힘과 법조 토건비리 게이트라는 점을 스스로 자백을 한 것입니다. 화천대유의 대장동 민간개발 설계와 기획, 뒤를 봐주며 힘을 모은 법조 관계자와 토건비리 세력, 현재까지 밝혀진 곽상도 의원의 오십억 원 실체와 오십억 클럽의 명단 모두 국민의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께 묻겠습니다. 얼마 전 오십억 클럽에 이재명 측근이 네 명이나 있다라는 말을 했는데 자당 의원으로부터 공개된 명단에 과연 누가 이재명 지사의 측근입니까? 그리고 여권 인사를 봤다는 것은 도대체 누구를 봤다는 것입니까? 지금까지 해왔던 또 아무 말 대잔치인지 모르겠습니다. 또한 국민의힘 강기윤 의원은 당 지도부가 대장동 관련 질의를 중심으로 국정감사를 진행하라는 압력을 받았다라고 자백을 했습니다. 몸통은 국민의힘이라고 스스로 자백을 하고 민생은 안중에도 없는 국정감사를 지시하며 특검만 외치는 이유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힘이 자백한 오십억 클럽에 대한 신속한 수사를 촉구합니다. 국민의힘은 화천대유, 국민의힘 게이트에 대해 검찰 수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국회를 파행으로 몰고 가는 몰염치한 행위를 즉각 중단하기 바랍니다. 진실은 결국 국민들 앞에 드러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강력한 수사를 다시 한번 촉구드립니다. 고맙습니다.